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Java 프로그래밍 및 실습 1 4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Java의 연산자를 공부하겠습니다. 연산자에는 산술연산자, 관계연산자, 논리연산자, 비트 연산자로 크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먼저 산술연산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산술연산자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 기본적인 네 가지의 나머지를 구하는 퍼센트 연산자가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는 이퀄 이렇게 표현하는 대입 연산자가 그 기본적인 산술 연산자의 종류가 되겠는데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 실생활에서도 많이 봤기 때문에 모르진 않을 거고요. 이 퍼센트 연산자는 다른 언어들에서도 많이 제공하는 그러한 연산자입니다. 이 퍼센트 연산자만 좀 설명을 드리면 이항 연산자이니까 A 퍼센트 B라고 했을 때 A를 B로 나눈 나머지 값을 구해주는 연산자입니다. 나머지 값을 구하는 연산자가 어느 경우에 많이 쓰이냐면 예를 들어 짝수 홀수를 구분하는 프로그래밍을 한다고 했을 때 조건에서 짝수이면이라는 표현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이때 짝수라는 것을 정의에 따르면 2로 나누어지는 수가 짝수입니다. 그러면 조건식에서 2로 나누어지면 이라고 조건을 만들어야 될 텐데 2로 나눈다는 그 의미를 수식으로 표현할 때 이 퍼센트 연산자가 유용하게 쓰입니다. 즉 2로 나눈 나머지가 0과 같으면 그러면 2로 나누어 떨어진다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수를 2로 나눈 나머지가 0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면 그 짝수를 표현하는 의미가 됩니다. 또한 6의 배수라는 것은 6으로 나눈 나머지가 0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떤 금액이 있을 때 그 금액을 뭐 5,000원짜리 몇 장, 1,000원짜리 몇 장, 그리고 나머지가 얼마 이런 예제가 있을 때 5,000원짜리의 개수를 구하고 싶을 때는 금액을 5,000원으로 나누면 되죠. 그러면은 5,000원이 몇 장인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전체 금액에서 그 5,000원짜리만큼 빼면 되는데 이거를 굳이 금액에서 구했던 5,000원짜리 개수만큼 또 곱해서 빼고 이런 게 아니라 5,000원짜리를 나누면 그 5,000원짜리 개수가 나오고 5,000원으로 나머지 연산, 퍼센트 연산을 하게 되면 5,000원으로 나눈 나머지 값이 나와서 바로 거스름돈을 구할 수 있죠.
산술 연산자의 그 사용을 나타내는 예제인데요. 보면은 int형 변수 a, b 각각의 5를 입력하고요. C에 3을 초기화를 줬습니다. 이렇게 선언부에서 값을 주는 것을 초기화라고 합니다. A는 B 플러스 C, 그리고 A는 B 마이너스 C 이런 식으로 해서 곱셈, 나눗셈, 나머지 연산자까지 표현을 해서 이 그대로 그 A와 B와 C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D라는 그 출력할 때 사용되는 형식 지정 문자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린트 함수가 printf를 쓰고 있죠. Print ln, print가 아니라 printf를 써서 %d, decimal을 표현하는 그러한 그 형식 지정 문자열입니다. C 언어에서 이러한 구조를 쓰죠. 그래서 각각의 변수의 값들을 출력해 보고 그리고 그 계산된 결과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여기 결과를 보게 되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자, 나눗셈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5 나누기 3은 1이 나왔습니다. 현실 세계에서 5를 3으로 나누면 1점하고 소수점 이하가 더 나오게 되어 있는데 소수점 이하가 모두 사라지고 1만 남았습니다. 네, 이게 정수형 나누기 정수형은 정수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데이터 타입을 잘 가려서 계산이 되어야 되는데요. 정수형 더하기 정수형은 정수형, 그리고 정수형 빼기 정수형도 정수형, 정수형 곱하기 정수형도 정수형입니다. 나머지 그 소수점 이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즉 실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나누기인데요. 나눗셈의 경우에 그 소수점 이하가 나오게 되는 상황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반올림을 해서 올리는 것이 아니라 소수점 이하는 버림을 당합니다. 따라서 5 나누기 3은 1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5를 3으로 나누면 1이 되고 나머지는 2가 나옵니다. 그래서 5% 3은 2가 되는 것이에요. 자, 이번에는 형 변환에 관련돼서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Int A, B, 아, A는 2, 그리고 B는 3, C는 4 이렇게 초기화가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result, 그 다음에 몫, 그 다음에 나머지 이런 식으로 그대로 0으로 표기한 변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loat형 변수 result2가 있네요. Result1은 각각 덧셈, 곱셈, 뺄셈 이거는 result1에서 해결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그 나누기가 들어가고 있는 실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은 result2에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나누고 있는 16라인에 나누고 있는 수식은 몫이라는 int형에 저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C%B 또한 나머지라는 그 int형에 저장을 하고 있네요. 자, 플러스, 곱하기, 빼기 이러한 것들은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만, 자, 7번 라인에 있는 것은 그대로 계산 결과 쉽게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10번 라인에 있는 경우는 우선순위만 고려해주면 되겠습니다. 즉 10번 라인에는 A 더하기 B 곱하기 C가 나오는데요. 덧셈과 곱셈이 같이 있을 때는 곱셈을 먼저 수행을 해야 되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을 모르고 그 수식을 구성할 경우에는 잘못된 그 컴파일 에러도 아니고 실행 에러는 아니지만 본인이 원하는 값이 아닌 그 수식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우선순위가 많이 헷갈리실 경우에는 괄호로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곱하기 C는 지금 B와 C를 괄호로 묶어준 이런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지거든요. 그러면 명시적으로 눈에 아, B와 C 먼저 하는구나, 이게 딱 보이는 거죠. 이 괄호를 쳐준다고 해서 전체 그 수식의 흐름이 바뀌는 건 아니지만 알아보기 쉽게 괄호로 묶어주면 헷갈리지 않습니다. Result 2의 경우에는 A가 정수, B가 정수라서 A 곱하기 B는 정수가 됩니다. 자, 곱하기 나누기가 같이 있을 경우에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결합을 해가는 순서로 실행을 하는데요. A 곱하기 B를 한 후에 C로 나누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결론은 int형 곱하기 int형 나누기 int형은 int형이 나옵니다. 따라서 result 2가 실수형이긴 합니다만 오른쪽 먼저 수행을 한 후에 왼쪽에 대입을 하잖아요. 따라서 오른쪽에서 아무리 실행을 해도 그 정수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그 결과를 실수형에 담는다고 해도 소수점 이하는 버려지고 뭐뭐점 000이 저장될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소수점까지 다 구해서 result 2에 저장하고 싶을 때, 그럴 때는 그 형을 변환시킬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괄호로 그 괄호 안에 데이터 타입을 써주게 되면 이 대상, 즉 변수 C가 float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명시적으로 데이터 타입을 써서 바꾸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명시적인 형 변환 또는 강제적 형 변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괄호로 묶인 float라는 이것을 cast 연산자라고 불러요. 그러면 우선순위는요, 단항 연산이 가장 먼저거든요. 따라서 이 C 앞에 붙어 있는 float cast 연산자는 단항 연산자예요. 이 곱하기나 나누기는 이항 연산자죠. 양쪽에 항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선순위가 높은 단항부터 수행을 해서 C에 들어있는 값이 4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4를 float로 바꾸니까 4.0이 됩니다. 그래서 그 4.0과 지금 A 곱하기 B 나누기 4.0 이렇게 수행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정수와 실수가 계산이 될 때는 이게 형이 확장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정수와 실수를 계산하면 실수가 되는 그 데이터 확장이 일어나서 실수가 됩니다. 그러면 실수가 되면 계산 과정에서 소수점 이하가 구해지겠죠. 그런 후에 왼쪽에 실수 형태의 저장을 해야지만 제대로 실수가 저장이 됩니다. 자, 출력 결과를 확인해 보면 2 곱하기 3, 2, 3은 6이죠. 그리고 C에는 4가 들어있지만 계산하기 전에 4.0으로 바꿔서 계산을 하기 때문에 1.5라는 그 실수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1.5가 result 2에 저장된 후에 result 2를 출력할 때 F8로, 아니 F, 죄송합니다. %F로 출력을 했습니다. %F는 float형을 출력하는 그 형식 지정 문자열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자릿수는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으로 소수점 이하 6자리를 출력하면서 소수점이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리를 지정하는 게 있다면 만약에 소수점 이하 두 자리까지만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2f 이렇게 주시면 소수점 이하 두 자리까지만 출력을 하게 되고요. 전체 그 자릿수를 확보를 해서 출력을 할 때 전체 몇 자리를 잡고 소수점 이하 두 자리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5.2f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자, 5.2f라고 한다면 자, 5.2f로 출력한다고 합시다. 여기 앞에 퍼센트가 붙겠죠. 그거는 다섯 개의 칸을 확보를 합니다.
자, 이렇게 5개의 칸을 확보하고 소수점 이하 두 자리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여긴 점을 찍죠. 그리고 소수점 이상 두 자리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죠. 나머지 이제 16 라인에서 나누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C 나누기 B인데요. 3 나누기 2가 되고 있죠. 자, 보면은 C는 4네요. 4 나누기 3이 되고 있는데요. 이때 정수형 나누기 정수형은 정수형이 됩니다. 그래서 4 나누기 3은 몫 1만 몫에 저장이 됩니다. 이 몫이 실수형 변수라 하더라도 1만 저장이 되겠죠. 근데 이 몫은 정수형 변수였네요. 그래서 1이 저장이 돼서 출력 결과를 보면 4/3의 몫은 1 이렇게 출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연산자를 이용해서 나머지를 구하게 되면요. 지금 C 나누기 B 그러면 몫은 1이었고 나머지는 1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나머지가 1이 나오고 있는 결과가 보여집니다. 여기서 이 예제에서 유심히 봐야 될 내용은 강제 형변환 연산자, 캐스트 연산자를 쓰고 있는 13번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제 형변환을 해서 실수가 들어가게 되면 데이터 확장이 일어나서 실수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괄호를 사용하면 연산자가 괄호를 사용한 연산자는 우선순위가 높게 됩니다. 곱셈, 나눗셈이 덧셈, 뺄셈보다 우선순위가 높아요. 산술 연산자에서 그렇죠. 그리고 단항 연산자가 더 높아요. 이런 것들이 헷갈릴 때는 먼저 수행하고 싶은 수식을 괄호로 묶어주면 됩니다. 무조건 괄호가 우선이니까 그 괄호 먼저 계산을 하는 방식으로 보기가 편하겠죠. 여기 아까 제가 예제에서 말한 것처럼 1번과 2번은 동일한 방법입니다. 1번의 경우에 플러스 곱하기가 있을 때 곱하기가 우선이 됩니다. 근데 이게 확 눈에 들어오지 않으면 않는 그런 경우를 이게 눈에 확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이게 괄호로 묶어주면 곱하기 먼저 하는 게 확 눈에 들어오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건 또 1번, 2번은 같은 결과를 나타내고요. 이 플러스에다가 괄호를 묶어주게 되면 다른 결과가 나오겠죠.
앞에서 봤던 실습의 예제에서 그 그림으로 나타낸 걸 좀 보겠습니다. 계산 방향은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지금 계산이 연산자가 곱하기 나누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결합 법칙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요. A와 B를 먼저 계산한 후에 그래서 A와 B가 이렇게 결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결과를 이용해서 다시 또 C와 결합을 하죠. 이렇게요. 그래서 계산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거는 우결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합 방법을 해서 그래서 1번 구하고 나서 2번과 다시 C를 구해서 3번이 나오고 이게 이제 결합 법칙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result 2에서 보면 이것 또한 곱하기 나누기 결합 법칙은 오른쪽이고 자, float 연산자는 단항입니다. 따라서 이것부터 실행을 해서 실수 4가 4. 아니 정수 4가 실수 4.0이 된 후에 계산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저 결합 법칙에 의해서 실수가 만들어지고 나서는 곱하기 먼저 한 후에 나누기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대입 연산자는 는, 즉 equal, 우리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equal이 대입 연산자인데요. 이 대입 연산자에 이렇게 다른 연산자들이 붙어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단축해서 쓴다고 하는데요. 자, 보면은 a 플러스 equal 3이라는 것은 a는 a 플러스 3과 동일합니다. a 마이너스 equal 3은 a는 a 마이너스 3과 동일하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나누기 나머지 연산자까지 지금 이만큼이 우리가 산술 연산자죠. 이게 전부 플러스 equal, 빼기 equal, 곱하기 equal, 나누기 equal, 퍼센트 equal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 이것은 왼쪽에 저장 장소가 나오는데 그 저장 장소가 수식에 같이 쓸 경우에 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수식이 되게 간단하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이렇게 간단한 수식에서만 이렇게 플러스 equal, 마이너스 equal 같은 그러한 연산자를 쓰시는 겁니다. 오른쪽에 수식이 복잡하게 나오는 경우다. 그러면 이런 연산자를 쓰시면 안 됩니다. 산술 연산자 중에서 아까 기본만 봤는데 거기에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는 연산자를 없었죠? 이번에 살펴보겠습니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산자를 증가 연산자, 감소 연산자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산자는 또 각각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즉 플러스 플러스가 변수의 오른쪽에 붙어 있는지 변수의 왼쪽에 붙어 있는지에 따라서 전치, 후치라는 말을 붙입니다. 그래서 뭐 전치 증가 연산자, 후치 증가 연산자 이렇게 표현을 하죠. A 플러스 플러스 오른쪽에 붙어 있는 경우 하나를 증가시킨다는 느낌인데요. 자, A를 하나 증가시킨다는 뜻은 A에 1을 더해서 다시 A에 넣어서 A 자체를 갱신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수식으로 표현하자면 A는 A 플러스 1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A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A에서 1을 뺀 것을 다시 A에 넣어서 갱신시켜주는 그러한 식과 동일합니다. 그러면 앞에 붙는지 뒤에 붙는지, 즉 왼쪽에 오른쪽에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이 두 가지 종류의 차이점은 세미콜론을 지나고 나서 결과가 반영이 되는지, 즉 A 플러스 플러스는 A 플러스 1에다가 다시 A에 저장을 하는 건데요. 이 A 플러스 1까지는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 본래 A에 갱신하는 거, 그 갱신이 세미콜론 후에 일어나는지 세미콜론 전에 일어나는지의 차이점입니다. 즉 그 문장이 끝나고 나서 A가 갱신되는 경우, 그것은 오른쪽에 플러스 플러스가 붙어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세미콜론, 즉 그 문장이 끝나기 전에 플러스 1을 함과 동시에 그 대상이 갱신이 되는 경우는 앞에 플러스 플러스 또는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은 경우입니다. 예제를 통해서 다시 출력을 보겠습니다. A가 10이었습니다. 이렇게 초기화가 주어졌을 때 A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세미콜론이 나왔죠? 그러면 A는 갱신이 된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A 자체에는 11이 들어있게 됩니다. 그래서 A 뿔뿔하고 %D하고 A를 출력하게 되면 이렇게, 그러면 A는 11이 출력이 되는 거죠. 자, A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고 세미콜론 지났습니다. 자, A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뒤에 부분에 붙어 있지만 이 세미콜론 끝나고 나서는 A에서 2를 뺀 값이 A에 덮어쓰기가 돼서 갱신 완료입니다. 따라서 A에는 10이 들어있게 됩니다. 그래서 A를 출력해 보면 %D로 출력해 보면 10이 출력이 되겠죠. A 플러스 equal 5는 A는 A 플러스 5라는 겁니다. 그래서 A는 10인데 5를 더해서 A에 갱신을 시키면 A는 15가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15에서 5를 뺀 값을 다시 출력하면 10이 나오겠죠. 그러면 10 곱하기 5는 50인데요. 그것을 다시 A에 넣는 작업입니다. A equal A 곱하기 5하고 같잖아요. 그래서 A를 출력해보면 50이 나오겠습니다. 자, 50을 5로 나눈 값을 다시 A에다 넣는 겁니다. A equal A 나누기 5가 되는 거죠. 따라서 50을 5로 나누면 10이 되겠고요. 그리고 A는 현재 그 A 값은 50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5로 나눈 나머지는 0이 되겠죠.
제가 이클립스에서 예제를 이렇게 만들고 그 EX04 뭐 4장의 네 번째 예제 이런 식으로 만들고 그걸 캡처해서 가져온 화면입니다. 이거는 제 거 이클립스에서 실행하면 실행 결과 화면이죠. 자, 이번 예제는 A에 10을 초기화하고 B가 int형 변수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B에 A++를 대입을 했는데요. 자, 이 경우에 A는 A 플러스 2, A는 A 플러스 1이 들어가는 경우라서 A 자체는 지금 11이 되겠네요. 11이 된 것을 B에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B를 이제 찍는데 희한하게도 A가 뿔뿔하면 11이 돼야 되는데 왜 B가 10이 나오죠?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이때 이제 이게 앞에 붙어 있는지 뒤에 붙어 있는지 여기에 차이점이 나오는데요. 자, 왜 그러냐면 일단 그 오른쪽에 있는 것을 수행을 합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대입을 하게 되죠. 그리고 문장이 끝납니다. 자, A 뿔뿔이라는 것은 A 플러스, 자, A는 A 플러스 2라고 같다고 그랬죠, 제가. 네, 이 문장이 이루어질 텐데요. 이게 A 플러스 1까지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A 자체가 변화하지가 않아요. 자, 이게 뿔뿔이 있다는 것은 세미콜론이 지난 후에나 A 값이 갱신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 세미콜론이 지나기 전에는 A 값이 갱신되는 게 아니고 이 오른쪽에 있는 A 플러스 1만 계산이 되고 A가 바뀌는 건 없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에서 5번 라인의 문장에서 우선순위를 보게 되면 A 플러스 플러스를 하고 그 다음에 대입을 한 후에 세미콜론 끝나는 거죠. 세미콜론 끝나고 나오면 그때는 A가 완전히 갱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세미콜론 전에 A 뿔뿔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오른쪽에 있는 A 플러스 1은 계산이 됐지만, 즉 11이 여기서 나오죠. 그러나 A에 대입은 안 된 상태라 A 값은 여전히 10인 상태입니다. A가 10이었을 때 B에 대입이 되는 거죠. 따라서 B는 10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미콜론 찍고 나오면 A는 그때 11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B가 이제 B를 출력하면 10이 출력이 됐는데요. 자, 7번 라인 입장에서 A는 몇일까요?
7번 라인 입장에서는 A가 이미 A 뿔뿔이 수행되고 나온 후죠. 그래서 B는 10이지만 A는 11이 들어있습니다. A에는요. 자, 그 상태에서 앞에가 뿔뿔 A가 있네요. 자, 7번 라인 입장에서 A는 11입니다. 그리고 뿔뿔 A가 있는데 이것은 A는 A 플러스 1하고 똑같고요. 세미콜론을 지나기 전에 이미 A가 갱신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원래 A가 11이었는데 11 더하기 1 해서 A에 넣어주는 거죠. 그게 다 일어나 버립니다. 앞에 뿔뿔이 있을 때는 그래요. 그러면 11 더하기 1은 12가 되죠. 그래서 얘는 12가 됩니다. 그리고 12가 B에 대입이 됩니다. 따라서 B를 출력하면 12가 출력이 되는 것이죠. 자, 플러스 플러스가 뒤에 붙을 때는 그 줄을 벗어난 후에 그 A가 변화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 플러스 플러스가 붙어 있을 때는 그 줄을 벗어나기 전에, 즉 그 명령을 끝내기 전에 A가 갱신이 된 상태로 B에 대입이 된다. 이러한 규칙을 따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에 붙어 있으면 그 자체가 그 마이너스 결과로 갱신되기 전에 수식이 이루어지고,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는 그 변수가 마이너스가 적용된 상태로 수식에서 반영될 겁니다. 자, 이 말을 이 그림에서 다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그 A 뿔뿔에서 A 뿔뿔을 A에다가 1을 증가시키는 부분이에요. 근데 거기에 A에 아예 갱신이 안 된 거죠. 따라서 B에 대입되는 부분은 뿔뿔은 되기 전 상태, 그 A 상태만 B에 대입이 되는 거고요. 앞에 뿔뿔이 있을 때는 A를 하나를 증가시켜서 적용된 그 상태 A를 B에 대입하는 것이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전치 감소냐 후치 감소냐에 따라서 그 라인을 벗어나서 적용이 되는지 그 해당 수식에서 적용이 되는지 차이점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산술 연산자, 거기에 그 나머지 연산자까지 봤고요. 그리고 int형과 int형을 산술 연산하면 int형이 된다. 따라서 제대로 된 소수점 이하까지 구하고 싶을 때는 강제 형변환 연산자 float를 사용했던 예제를 봤습니다. 그리고 연산자 종류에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증감 연산자도 살펴봤고요. 그리고 대입 연산자와 산술 연산자가 같이 결합된 형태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관계 연산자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